텐트 치느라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와, 차가워. 안녕하세요, 우토피아입니다. 오늘은 우중 캠핑을 한번 떠나볼 텐데요. 토요일이라 차도 많이 막힐 것 같아서 일찍 일어나서 빨리 부지런히 씻고 가보려고 합니다. 어젯밤에 짐은 다 실어놔가지고 아이스박스랑 이것저것 챙겨갈 옷들만 실으면 됩니다. 으이차. 다칠까? 좋습니다. 어이야. 항상 장거리를 뛸 때는 이렇게 물을 가득 이제 담아가지고 나옵니다. 비가 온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네. 와, 비 겁나 온다. 대박입니다. 이거 어떡하냐? 큰일 났네.
오늘 우리는 소고기를 먹을 거라서.
어딨어 소고기가? 이건 뭐야? 이거야?
소고기 귀엽죠? 이거 먹으면 되겠다.
그러게 맛있겠다. 가자. 하나, 둘, 셋, 야. 지평 막걸리.
병이 어디냐?
지평 여기 있어요.
술 드시는 분이 알려줘.
와, 많이 담았다. 많이 담았어. 포인트 마린. 우와, 맛있겠다. 맛있다. 감사합니다.
인제대교.
텐트 치느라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귀신같이 비가 그쳤습니다. 여기는 이제 데크. 진짜 예쁘다. view가 미쳤어 여기, 그치? 근데 이 사이트가 많지가 않아. 여기 세 개가 그거고 여긴 다 데크. 샤워장 한번 봐야겠다. 어? 깔끔한데? 샴푸도 있고 되게 깔끔해. 너무 좋아. 개수대도 너무 깔끔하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분리수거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 이름은 황지 캠핑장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저 폭포 이름 뭐였더라? 까먹었다. 자막으로 남겨놓을게요. 너무 멋있습니다. 미쳤다니까 이거? 참고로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모두 다 사장님 거라고 합니다. 여기가 오픈한 지는 꽤 되셨다고 하는데 뭐지? 그 뭐야, 네이버 플레이스 등록을 안 해놓으셔가지고 사람들이 잘 모른대요. 매점. 여기가 매점이다.
아, 이거 매점이야? 상태 진짜 많잖아.
오징어. 비 맞으면서 텐트 쳤는데 텐트를 다 치니까 비가 그쳤어요. <laughs> 아, 그래서 더울까봐 선풍기 가져왔거든요 또. <laughs> 일단 또 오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입구입니다. 이거 저 옥수수 밭이잖아.
어, 여기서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어, 되게
어떻게 귀신같이 비가 그치냐. 나 진짜 비 홀딱 맞으면서 내 정신 찍는 중. 네, 사이트 옆에는 계곡을 또 갈 수 있습니다. 계곡 캠핑장이에요. 와, 뭐야 이거.
어, 우와.
와, 수심도 안 깊고 진짜 좋은데?
아, 이거 뭐야?
계단이 되게 잘 돼 있어. 뭐야 이거? 블루베리. 조심해, 조심. 아, 응. 와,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와, 진짜 땡 여름에 오면 진짜 좋겠다. 계곡 view. 더워? 짠. 와우, 피카츄 모양이다. 먹음직스럽죠?
김치전. 여기는 24시간 그 뭐야 뜨거운 물, 어 뜨거 씨. 뜨거운 물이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올 때 닭발을 사와가지고 닭발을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봐도 view가 미쳤습니다.
우동현, 마스코트도 우동 캐릭터입니다.
짜잔. 한국인 필수품 한국 traditional 소스 쌈장.
맛김치, 필수품, 쌈장, 진로. 이게 뭐라고? 진로?
진로.
참기름 아니야, 참기름 이거?
먹어보자.
어, 아니네. 뭐야 이거?
캠핑.
짠.
꽃갈비 싸?
꽃갈비, 꽃갈비살. 여기는 제 침대고요. 저희는 따로 잡니다. 각방을 씁니다. 근데 여기 모기가 생각보다 많아요 지금.
아, 나랑 그분들이랑?
이런 먹방 친데.
나랑 또 똑같이 그런.
저희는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지금 오늘은 이제 호텔로 갈 예정인데 호텔 측에서 얼리 체크인이 가능하다고 해서 원래는 3시 체크인인데 1시 체크인 가능해져가지고 얼른 접고 가려고 합니다. 부지런하게 움직여 볼게요.
와,
아, 저기서 맞으면 아프겠는데?
뭐야 저 소리 뭐야. 와, 위에 계시네?
멋있다. 무서워.
와, 어떻게 가셨지 진짜? 진짜 멋있다. 와, 완전 풀숲이다 그치? 노르웨이인 줄?
노르웨이 같지?
어. 와, 바로 앞에 나무가 이렇게 난 못 봤어 아까.
너무 멋있지?
와, 나무가 이렇게 쭉쭉 뻗어 있네.
아까 못 봤어? 어, 장난 아니지?